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뉴스입니다. 김진열 군위군수는 지난 이일부터 지역 내 주요 사업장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일부터 팔일까지 진행된 이번 현장 점검에서는 군위 역사문화 재현 테마공원과 위천 수변 테마파크, 김수환 추기경 사랑과 나눔공원, 장곡휴양림 등 지역 주요, 사, 주요 사업장 아홉 곳을 방문했습니다. 김 군수는 부서 관계자로부터 주요 사업장에서 시행되는 사업의 진행 상황과 문제점 등에 대한 설명을 듣고 현장 관계자와 주민과도 만나 개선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김진열 군위군수는 지속적인 현장 관리와 의견 수렴을 통해 군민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업무를 추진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군위군은 지난 칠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양일간 의료기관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우보면과 의흥면 보건지소에서 방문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군위군은 지역 의료기관 대부분이 군위읍에 모여있는 점을 감안해 예방접종 참여 의료기관이 없고 타 지역 의료기관 이용이 어려운 지역의 보건지소를 찾아 접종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안전한 접종을 위해 앰뷸런스를 대기시키고 이상 반응을 관찰실을 마련해 접종 후 주민 모니터링까지 진행한 결과 사 차 접종을 희망하는 주민 일흔여덟 명이 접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군 관계자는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는 상황에서 중증 및 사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예방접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사 차 백신 접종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군위군이 대한적십자사로부터 헌혈 유공 표창을 받았습니다. 군위군은 지난 일일 육일사 세계 헌혈자의 날 기념 이천이십이 년 혈액사업 유공단체로 선정돼 대한적십자사 회장 표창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위군은 코로나십구로 혈액 수급이 어려운 시기에도 군민들의 헌혈 참여를 적극 독려해 매년 단체 헌혈을 실시하는 등 혈액 수급 안정화와 헌혈 장려 문화 확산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군위군은 올해부터 군민과 함께하는 혈액 사업의 방향에 맞춰 매 분기마다 단체 헌혈을 추진 중이며 오는 시월 십삼일에도 군청 앞 주차장에서 헌혈운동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김진열 군수는 헌혈 문화 확산을 위한 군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군위군의회 제이백육십육 회 임시회가 지난 일 일 개회했습니다. 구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먼저 새로 등원한 구 대 의원들에게 군위군의 주요 업무를 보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업무 보고는 기획감사실과 주민복지실, 총무과, 민원봉사과의 업무 보고를 시작으로 사 일간 각 실과 단소별로 이천이십이 년 군정에 관한 주요 업무를 보고받고 질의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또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건, 조례안 및 기타 안건 등도 함께 다뤘습니다. 박수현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이번 임시회는 구 대 군위군의회 개원 후 처음 열리는 회기라며 특히 군정 주요 업무 보고 시 효율적인 정책 대안도 함께 제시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군위군은 지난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농업기술센터 대강당 등에서 딸기와 자두, 복숭아 등 세 개 작물을 대상으로 품목별 전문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각 과정은 경북 농업명장, 농업마이스터 등 전국의 유능한 강사들을 초빙해 단계별 맞춤형 교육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자두와 복숭아 교육은 지난 연말에 있었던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에 이어 수확 전과 후 전정관리와 병해충 관리 등의 교육을 진행해 농업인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군위군은 이천이십이 년 경북도시군 평가에서 군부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것과 관련해 지난 일 일 정례조회에서 우수부서와 우수 담당 공무원을 표창하고 포상금을 수여했습니다. 이번 표창 수여식은 성과 달성에 기여한 부서원들의 사기를 높이고 향후 실적 향상을 위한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